LG전자 2025 그램 Pro AI 16 WQXGA 코어Ultra5 애로우레이크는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노트북입니다. 초경량 1.19kg의 무게와 12.4mm의 슬림한 두께로 이동이 편리하며 고급스러운 에센스 화이트 색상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Artlist.io.
강력한 성능 덕분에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해도 끊김이 없고 AI 최적화 기술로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25.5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은 외근이나 카페에서 작업하는 분들에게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발열 걱정 없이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144Hz의 높은 주사율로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하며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LG 그램 프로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